안녕하세요, 여러분. 갑자기 연어회가 너무 먹고 싶어서 인터넷으로 연어회를 시켜봤어요. 토막으로 오는 게 활용도도 더 좋고 저렴해서 요걸로 시켰답니다. 연어롤 안에 들어갈 크래미부터 만들려고요. 크래미는 결을 따라서 얇게 쪽쪽 찢어줘요. 다음으로는 안에 들어갈 두툼한 계란지단을 붙여줍니다. 아주 두툼한 계란지단이 필요할 때는 계란말이를 만드는 편이에요. 계란지단은 한 줄에 들어갈 크기로 적당히 도톰하게 썰어 준비합니다. 김밥용 밥을 하실 때는 다시마 2장과 다시. 김밥용 밥을 하실 때는 다시마랑 식용유를 넣고 밥을 하면 밥이 더 찰지고 맛있게 됩니다. 그리고 밥알끼리 서로 들러붙지도 않아서 훨씬 좋아요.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
연어롤에 들어갈 밥에는 초밥용 양념을 해줍니다. 식초 1스푼, 소금 1꼬집, 설탕 1스푼 넣고 비벼줘요. 해동지에 해동한 연어를 김밥 사이즈로 도톰하게 썰 차례예요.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연어롤을 말 김발과 김을 준비합니다.
모든 재료를 꾹꾹 눌러 제자리를 잡아주고 신나게 말아줍니다. 김밥을 말 때는 빈 공간 없이 꾹꾹 눌러 말아야 터지지 않습니다. 연어롤 완성! 이번에는 누드김밥 모양으로 말아보려고요. 오, 더 예쁘다 이게. 영롱한 노랑, 주황, 핑크의 자태. 저는 연어 덕후라 연어로 만든 건 뭐든 좋아해요. 오이나 아보카도 같은 다른 야채가 들어가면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저는 집에 있는 걸로만 해서 좀 부족한 맛이에요. 그래도 크렘이랑 와사비가 들어가서 맛있어요. 밥하기 귀찮은 퇴근길에는 김치볶음밥만한 게 없죠. 이날은 고추기름이랑 양파, 쪽파, 참치 넣고 볶복했어요.
남은 연어는 마블링 좋은 애들로 모아서 연어덮밥 해먹어요. 제가 좋아하는 락교와 초생강, 와사비 듬뿍 올리고 사시미 간장 뿌려줬어요. 너무 맛있어. 연어덮밥은 연어회만 있음 눈 감고도 하실 수 있으니 손님 접대용 음식으로도 추천해요. 바빠가지고 과정샷은 못 찍었어요. 냉장고 털이 김밥입니다. 우엉이랑 맛살이랑 치즈 들어갔어요. 제가 룬른스님 브이로그를 진짜 자주 보는데 거기서 딸 로미한테 이 미니 김밥을 만들어 주시거든요. 근데 볼수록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따라서 만들어봤습니다. 귀엽죠? 근데 진짜 김밥은 언제 먹어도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갑자기 저랑 남편이랑 동시에 충무김밥이 갑자기 땡겨가지고 찾아보니까 배달이 되는 곳이 한 군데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차 타고 나가서 사왔습니다. 무려 4인분을 두고두고 먹으려고요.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6,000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진짜 싸죠? 원래 충무김밥 명동에서 먹으면 한 줄에 9,000원? 8,000원? 이 정도거든요? 근데 이렇게 푸짐하게 주고 6,000원. 진짜 괜찮죠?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어요. 잘잘. 나 줄까? 나 줘? 줄까? 둘이 줄까? 기다려. 기다려야지.
바람도 그렇게 많이 안 불었지 아직은.
먹어. 해피 스마일. 옳지. 안 돼! 어이씨, 먹어버렸어. 맛있어? 맛있어?
사료도 줘. 걔 배고픈가 보다.
사료 줄까? 사료 줄까? 밥 줄까? 알겠어. 먹어. 응. 둘이야. 여기 봐봐. 여기 사료 있네, 여기. 응. 먹어. 사료 왜 거절해? 사료 거절? 있잖아, 여기. 도망쳤어.